아, 오늘 날씨가 참 좋네. 아, 아, 오늘도 복신했다 내 잔디침대. 자, 오늘도 동물 찾으러 가야지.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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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잡아서 맛있게 구워 먹어야지. 동물, 동물, 동물. 어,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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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어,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 뭐 이런 집이. 아, 이거 언제 붙어 있었어? 아, 저, 저기, 아, 금이랑 다이아의 석영? 완전 고수인데, 이거? 저기요. 저기, 저기.
응?
아, 저기, 혹시 고수신가요?
응? 아, 누구야, 진짜. 크게, 크게. 아, 누구야, 진짜.
아,
아, 보니까 초보 같은데. 빨리 나가세요.
응?
나가.
저, 저기, 예.
왜?
아요. 아, 아, 저기, 어, 제, 제가 매일매일 고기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고기 좀 주실래요?
안 돼요.
아, 와, 집안에 이거 뭐.
안 된다고 했죠?
와, 황금 부지, 아! 아, 진, 아, 정말. 아, 진짜 고수가 성질이 왜 이래요? 아, 정말. 와, 아니, 고수님.
응?
아니, 고수님이 아무리 고수라도 초보를 배려해줘야죠. 고수님이 배, 고수님이 초보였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응?
조명아 물렸으면 해. 예, 고수님.
응? 왜?
어, 고수님 이제 반말하시네요. 아, 예, 고수, 고수님이, 예, 저, 저를 말이에요. 예, 내쫓으시는데 고기 주신, 예, 고, 고기 주면 이 집 줄 거예요?
아, 뭐래. 고기, 아, 뭐래, 진짜. 고기는, 응, 그렇게 많이 안 가도 많이 있는데, 굳이 내가 왜 니한테 고기를 얻어서, 어, 내 집을 줘야 되냐고.
아우, 저 고수, 고수님 반, 반말이 좀 심하시다. 아, 아, 정말. 아, 저기요. 아, 아, 내가 고기 하나 일 등급을 좀.
응?
음. 완전, 에? 고수님 왜 따라오셨어요? 아, 제가 잡는 일 등급 고기 먹고 싶어서 오셨어요?
아, 뭐래, 진짜.
예. 어, 제가 고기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아, 나 알아.
예. 아, 정말. 야, 여기, 여기 빠져있는 닭고기, 닭고기 한번 먹여드리, 먹여드릴게요.
아니, 괜찮아.
고수, 고수님 치킨 좋아하시죠?
아니, 내가 먹는다고.
치킨 싫어해요?
아니,
뭘 한 방에 좀.
봐봐. 저번은 그냥 검으로 잡든가.
근데 고수, 고, 근데 고수님 검 없으세요?
아니, 있어.
아니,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존댓말이던데 왜 반말, 반말을 막 바빠. 아직도 조명 안 풀렸어. 조명 안 풀렸냐? 네. 고수님,
야, 일단 가.
아, 그, 와, 아니 뭐 이런 고수가 있어. 아, 진짜. 아니, 그, 아니, 금, 금에다가 다이아에다 다이, 다이아 갑옷 풀세트 입었으면 다야? 아, 정말. 야, 다, 아니, 안장에다가 다, 다이, 다이아 말 방어구까지 입혔으면 다냐고. 아, 정말 고,
아, 그럼 뭐 인성을, 인성으로 막 고수되고 신되게?
아유, 그러면, 그러면 인성이 문제가 아니면, 책, 그러면 조금이라도 인성을 좀, 예? 아니, 이런 거 가졌으면, 어, 성격이 더러워도 다 봐주냐고요. 전 안 봐줘요. 고수님, 예?
응?
여기 석영블록까지 있으신데, 어? 고수님도 한 대 맞아보실래?
응? 아니, 같은 거구만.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야. 음, 음, 검? 이거 뭐야?
그래, 황금검이다, 어쩔래?
어, 저기, 고수님?
응?
저 고수님,
응?
이런, 아, 알겠어. 제가 일 등급 고기 잡아서 고수님한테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네, 일 등급 고기 고수님한테 드리면, 네, 저, 저한테, 저한테 다이아 갑옷 풀세트까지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야, 내가 언제 된다고 했냐?
네? 제가 된다고 했는데 뭐.
어디구나.
해야 된다고 했는데 왜 나는 동의 안 했을까? 그치?
아, 몰라요.
뭐 몰라요?
일 등급 고, 일 등급 고기 고수님, 고수님 댁에서 구워 드릴 테니까. 예? 응, 응? 그러니까 저, 저 일 등급 고기 고수님 집에서 구워 드리면 이, 이 쓰레기 같은 흙집 집어치우고 고수님 댁에서 살, 살게요. 알겠죠? 그러면 제가 일 등급 고기 구워 드릴게요.
응, 안 돼. 응, 안 된다고 했지? 음, 응, 알았어.
어, 네, 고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 등급 고기 구워 드릴게요.
응.
예. 아, 일 등급 고기가 왜 이렇게 없지? 어, 돼지네.
아직도 안 잡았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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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샤, 파샤. 어, 못 꺼내겠어. 어? 왜 주변에 동물이 없지? 어, 밤이네. 어, 지금 잡은 게 돼지고기 세 개랑 닭고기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아, 모르겠다. 일단 이거라도 잡아서 고수님, 어, 고수님이네.
왜?
어, 아, 마침 제가 일 등급 고기를 잡아서 고수님 댁에 구워, 고수님 댁에서 구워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나도 지금 마치 응.
응, 구워드리려고 했거든요. 고수님 댁으로 가시죠. 뭐, 뭐 그렇게 말이 많아요. 일단 고수님 댁으로 가시죠. 고수님 안 와요?
응, 그래, 안 온다 어쩔래?
야, 이것들아!
고수님.
응?
예.
위다! 초보 편들어.
누구세요?
에?
어, 어,
이 부자 녀석이 어디서 반말이야? 어, 초보.
어, 어, 누구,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라고 했는데요?
황, 황금, 효과부요, 황금.
나는 신이다! 신이다, 신!
어, 어, 아, 아, 신님, 신님, 아, 신, 신님, 신, 신,
아, 뭔 신이야. 사이비구만. 신은 개뿔 사이비네.
뭐? 이래?
신님, 어, 아, 잠깐만요, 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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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이야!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이 못된 고수가 저, 저한테, 저, 저한테 고기 구워, 고기 구워주면 저 집 간다고 해놓고는 안 준대요.
어? 야, 이 미애쓰랴! 야, 어딨어? 이 부자 녀석이 어디서 건방지게!
아이, 아이고, 신님, 신님.
야, 너 따라와! 안 따라오다가 그냥 이, 이! 가, 따라와! 따라와!
응.
따라와! 따라와!
꺼보여 정도 진짜 신나고 가야겠네.
빨랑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맞다. 초보씨도 따라오세요.
아, 아, 알겠, 아이고, 알겠습니다, 신님.
빨리 따라오세요.
예.
자, 따라와, 따라와.
와, 신이, 신이라 그런지,
와.
와, 너는 그냥 감옥에 넣어야겠어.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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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신이, 신이라 그런지 또 다, 또 다니시네요. 어? 와, 고수가 감옥에 갇혔다.
아, 나 나와야 되는데.
와.
어? 너 나올 생각하지 마.
네, 저기요, 고수님. 고수님, 저 좀 보세요.
왜?
고, 고수, 고수님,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뭐, 왜?
예? 내 세상에 나쁜 짓 하면 좋은 거 못 받아요. 예?
자,
고, 고수님 다이아 풀세트도 언젠가 썩을 거잖아요. 예? 음, 네, 고수님, 이제 감옥에서 나와도 앞으로 나쁜 짓 안 하면 신의 번개를 맞으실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자, 이제 내 힘으로 아침으로 바꿔야 거. 이야!
오, 네, 고수님. 앞으로는 나쁜 짓 하면 안 돼요. 고수님 얼마나 있어야 되죠?
음.
자, 초보씨, 아직 기분 안 풀렸나요?
네. 어, 아니요. 저 못돼, 저 못돼 있고 초보 구박하는 고수가 감옥에 갇혀서 정말 속이 시원해요. 예, 이렇게 됐으면 됐죠.
응? 뭐야?
어? 나 싸움 붙으자는 거야? 아, 그래. 싸움 받아주겠어. 나 때려봐. 나 때려봐. 한번. 야, 아파!
아, 아, 왜 내 무기만 해서?
아, 초보씨 미안해.
응.
자, 이제 초보씨도 했으니까, 자, 이제 고수씨를 보수해야겠죠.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다가.
아.
자, 초보씨도 이제 마음 풀렸으니까, 자, 에에에, 고수씨 잘 살아라.
응.
에에에에에.